안녕하세요, 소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오늘은 핸드폰 소개를 한번 찍어볼 거예요. 제가 그전에도 핸드폰 소개를 올렸었는데 이번에 다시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저는 이런 네오 케이스를 끼고 있고요. 저번 후기 영상에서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안에 열어보면 이렇게 카드를 꽂아놓고 안에는 10,000원을 넣어놨어요. 그냥 비상금으로 10,000원씩 들고 다니고 있고요. 여기 카드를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토니모리 정리 카드인데요. 이거는 피카피카 게리 틴트를 구매를 할 때 이 정리 카드를 만들었습니다. 네, 이거는 제 체크카드예요. 이거는 교통카드로 사용할 때도 있고 제가 편의점에서 뭘 사먹을 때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카드 번호가 적혀있어서 가려놓은 거고요. 모양이 되게 귀여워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저희 동네 주민센터 도서관 카드예요. 이거는 제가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놓았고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핸드폰 소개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제 핸드폰은 LG G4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번 터치를 하면 켜집니다. LG 종류들이 다 그러더라고요. 여기 뒤 홈 버튼을 눌렀다 켜도 누르면 이렇게 켜져요. 끌 때도 이렇게 두 번 터치하거나 아니면 이 홈 버튼을 누르면 다시 꺼집니다. 저는 버즈런처를 사용하고 있어서 이렇게 이런 배경, 아니 잠금 화면이 뜨고요. 저는 아미이기 때문에 이렇게 태영이 사진을 해놓았습니다. 이렇게 올리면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와요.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비밀번호를 풀고 오면 이렇게 태영이 사진이 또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그 버즈런처 배경화면이고요. 여기 아래에는 잘 안 보이시는데 전화, 메시지, 앱, 카메라, 카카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페이지에는 인터넷, 유튜브, 앱, 인스타그램, 트위터 이렇게 있습니다. 위에는 이런 식으로 있고 여기에는 그 카카오, 그 뭐지? 뭐 이런 웹 검색 같은 게 있고요. 여기에는 오늘 날씨를 보는 게 있어요. 이렇게 올리면 앱 서랍이 나와요. 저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놓았어요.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전화인데요. 저는 그냥 보통 전화보다는 T전화를 더 많이 사용해요. 이렇게 들어가면 저는 이렇게 배경화면을 바꿔놓았어요. 배경화면을 바꾸시려면 설정에 들어가시면 여기 T라고 적혀있는 곳에 들어가시면 여기 전화 테마가 나와요. 전 여기서 동물 미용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방탄소년단 테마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그게 만료가 돼가지고 기간이 다른 걸 바꿔놓았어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 다음은 SNS예요. 여기에는 카카오톡, 메시지, 행아웃이 있습니다. 여기는 됐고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앱들이 홈백버즈, 버즈런처, 버즈 위젯이에요. 이거 정말 강추해드려요. 이거는 편집기구이고요. 이거는 비디오, 유튜브를 가장 많이 하고 있어요. 이거는 사진 앱들이에요. 그다음 SNS, 엔터테인먼트는 이렇게 브이라이브, 아이돌 배우 뭐 등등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음악이에요. 저는 이걸로 음악을 다운받고 있고요. 이걸로는 동영상을 다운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거는 읽을거리들인데 카카오 페이지를 가장 많이 보고 있고요. 그 다음은 네이버 웹툰, 네이버 사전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인터넷이에요. 그 다음은 쇼핑인데 여기서는 소녀나라와 지마켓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학습에 필요한 앱들이에요. 특히 이 족보닷컴은 되게 좋은 점이 자신의 학교나 그런 학교의 자료들을 조금 더 알 수 있는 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 지도들이 있고요. 여기에는 그 설정 같은 게 있어요. 그 다음은 게임이 있는데 이거 세 개 다 거의 안 하는 게임인데 그냥 설치만 해놓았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 핸드폰 소개를 하는 영상이었고요. 여기까지 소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